월배당 ETF가 너무 많아요. 지금도 너무 많고 도대체 뭘 투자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것도 진화를 하거든요. 일단 월배당 ETF를 아직 투자하시지 않으셨다면 조금 기다렸다가 하반기에 사실 하나의 월배당 ETF에만 투자를 하셔도 가능은 합니다. 1년에 1억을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1년 동안 1,500만 원을 받는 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죠. 장기적으로 묻어두실 거잖아요. 그렇죠? 앞으로 장기 성장성은 워낙에 증명된 바가 있고
그럼 이제 상반기까지 알아봤는데 남은 하반기에 더 주목할 만한 월배당 ETF 뭐가 있을까요?
하반기에는 지금 여기 표에 없는 그런 ETF들이 계속 나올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요즘 미국 증시가 좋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앞으로도 좋을 것 같고, 미국 경제 성장률이 이제 IMF가 올해 4월 달에 낸 그 경제 성장을 보면은 미국이랑 인도 정도만 경제 성장률 상향 조정을 하고 나머지는 거의 다 하향 조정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본이라던가 경제 성장률이라던가 미국이랑 인도, 그다음 미국에 좀 집중이 될 것 같은데, 미국 증시를 추종하면서 동시에 월배당을 지급하는 그런 ETF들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요 표에 없는 ETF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 월배당 ETF도 제가 작년부터 계속 출시를 해왔고 이제 마케팅을 해오고 해왔는데 이것도 진화를 하거든요. 단점을 말씀 주시면 그걸 보완해가지고 다시 이제 저희가 새로운 상품을 출시하기 위해서 연구를 하는데, 그래서 미국 증시에 월배당 ETF를 드리는데 옵션 매도 비중을 줄여서 지수 상승을 되게 제대로 좀 잘 추종할 수 있는 그런 ETF들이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지만 나올 예정이거든요. 하반기에 와다다다. 비단 타이거 ETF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운용사들에서도 나올 거라서 일단 월배당 ETF를 아직 투자하시지 않으셨다면 조금 기다렸다가 하반기에 나오는 ETF들 투자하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내가 이미 월배당 ETF를 투자하고 있으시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이미 투자하고 있는 월배당 ETF와 새로 나오는 월배당 ETF의 장단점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뭐 이 자금을 이동시키신다던가 아니면은 그대로 유지하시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옵션 매도도 사실은 전략이거든요. 운용사마다 전략을 다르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만 보고 이거 괜찮네라고 투자하신다기보다는 옵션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는지, 옵션 매도 비중은 어느 정도인지, 그 옵션 활용하는 옵션 도대체 뭐라서 프리미엄을 이렇게까지 많이 줄 수 있는 것인지를 좀 꼼꼼히 확인을 해보시고 이제 하반기에 이제 나올 ETF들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직장인들이 부업을 통해서 벌 수 있는 현실 금액이 월 평균 한 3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네.
만약에 이거를 월배당 ETF로 대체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어떤 포트폴리오를 꾸려야지 가능할까요?
얼마나 어떤 상품에 투자하시는지에 따라 다른데, 그냥 제가 큰 금액을 투자하면 <laughs> 배당률이 많이 주잖아요.
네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따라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한번 저희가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네네.
제가 1년에 1억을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연간으로 15% 정도의 배당률을 준다고 하는 상품들이 있죠. 그래서 그 상품을 만약에 투자를 해요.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고, 그 상품들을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1년 동안 1,500만 원을 받는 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죠. 그거를 12달로 나눈다면은 한 달에 125만 원. 근데 일반 계좌에서 투자를 하신다면은 15.4% 원천징수 되잖아요. 그러니까 원천징수 되는 금액이 한 19만 원 정도 된다라고 치면은 내 계좌에 제대로 꽂히는 월 배당금은 내가 1억을 투자했을 경우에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한 100만 원 정도가 되는데, 만약에 30에서 50만 원 정도를 본인이 추구를 하신다면 이런 기준을 가지고 내가 투자하는 금액을 좀 줄이신다던가, 아니라면 나는 좀 월배당률 너무 높은 거보다는 그냥 월배당률 조금 낮더라도 지수를 좀 더 잘 따라간다던가, 아니면 한국형 슈드라던가 그런 건 covered call 전략이 가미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런 ETF에 투자를 하신 것도 방법이죠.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하나의 월배당 ETF에만 투자를 하셔도 가능은 합니다. 네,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실 경우에는 배당소득세가 원천징수된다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 그게 아니라 다른 연금 계좌를 활용하신다면 배당소득세가 과세가 이연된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ISA 계좌에서 1억 정도로 맘편히 월배당, 고배당 ETF에 묻어둔다라고 한다면은 장기적으로 약간 배당 성장이 기대되는 그런 쪽을 골라본다면 과연 어떤 ETF가 있을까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연금 계좌를 활용하면 퇴직연금 계좌, ISA 계좌, 그 다음에 이런 계좌들을 활용하시면은 배당소득세가 원천징수되지 않고 과세가 이연되거든요. ISA 계좌 같은 경우에는 이자소득이나 배당소득은 200만 원 또는 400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고, 그 이후는 이제 분리과세, 9.9% 분리과세가 되는데, 퇴직금 같은 경우에는 내가 퇴직금을 인출할 때, 나중에 나이가 먹어서 인출할 때 이제 3.3에서 5.5% 정도의 세금을 내고, 그래서 이제 퇴직연금 계좌에서 월배당 ETF를 투자해야겠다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금이 미뤄지니까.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근데 이 퇴직연금이나 ISA 계좌의 특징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장기적으로 묻어두실 거잖아요. 그쵸? 막 갑자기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장기적으로 배당금은 좀 늘어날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지수 성장도 잘 따라갔으면 좋겠고, ETF 가격도 같이 오르면 좋잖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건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일단 미국 지수를 추종하는 월배당 ETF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미국 지수의 장기 성장성은 워낙에 증명된 바가 있고, 그래서 미국 지수를 추종하는 월배당 ETF가 괜찮은데, 또 퇴직연금이나 ISA 계좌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안정성을 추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미국을 대표하는 나스닥 100이라던가 S&P 500이라던가, 그다음에 한국형 슈드로 유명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라던가, 이런 지수를 추종하는 월배당 ETF를 담으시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안정성, 그 다음에 분산 투자, 그 다음에 성장성까지 누릴 수 있는 게 이 3박자를 다 가지고 있는 게 미국의 대표적인 지수에다 월배당을 더한 컨셉이라고 보여지고, 옵션 비중이 너무 높은 월배당 ETF보다는 옵션 비중을 좀 낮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일리로 옵션 매도를 한다던가 그렇게 해가지고 월 분배금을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ETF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옵션 매도 비중에 따라서 따라가는 정도가 달라요. 그림 봐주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하늘색 선이 옵션 매도를 100% 했을 때 나스닥 100 지수에, 그 다음에 남색 선이 나스닥 100 지수, 그냥 오리지널 지수인데 이게 100% 옵션 매도를 하면 많이 못 따라가요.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자본 차익의 효과가 상당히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옵션 매도 비중을 10%, 뭐 20%, 15% 이렇게 줄인 그런 ETF들, 그리고 미국의 지수에 투자하는 ETF들을 월배당 ETF 고르실 때 선택을 해주신다면 퇴직연금이나 ISA 계좌에서 상당히 어울리는 월배당 ETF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나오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투자자분들에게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월배당 ETF가 너무 많아요. 지금도 너무 많고 <laughs> 도대체 뭘 투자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고 인터넷에 검색도 해보시고 이런 분들이 많으실 텐데 하나의 딱 ETF를 찍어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우니까 제가 조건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월배당 ETF 고를 때 꼭 확인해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적정한 수준의 프리미엄이 책정이 되어 있나. 그러니까 이름들 보시면 저희 뒤에 저희 거 이름도 있는데 <laughs> 이름을 보시면 플러스 뭐 10, 플러스 7 이런 것들이 많아요.
<laughs> 네. 네.
근데 저게 과연 적정한 프리미엄 수준인가? 왜냐면 저희 상품은 뭐 제가 이제 involve가 되어 있으니까 적정한 프리미엄 수준이니까 이걸 가지고 왔겠죠. <laughs> 네.
아.
적정한 프리미엄 수준이 아닌 월배당 ETF들이 제 눈엔 가끔 보여요. 왜냐면 미래 가치를 현재 현금 흐름으로 땡겨오는 거거든요. 옵션 매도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너무 과도하게 미래 수익률을 책정한 거예요. 추종하는 이 지수가 그 정도 수익률을 못 보이는데 연간으로 어떻게 저 배당률을 준다는 건가라고 생각이 드는 ETF들이 있어요. 네, 제가 볼 때도. 그래서 너무 과도한 프리미엄을 책정을 하면은 원금에서 분배금을 차감해서 지급을 해야 돼요. 너무 싫어하시죠? 네. <laughs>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적정한 수준의 프리미엄을 책정이 됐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것도 그런데 상대적으로 높은 지수 상승 참여율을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름에 있는 플러스 얼마 이것만 보고 이제 투자하실 분들이 계실 수도 있지만 좀 한 발짝 조금 물러서서 이 지수를 성장성이 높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미국 지수 제가 말씀드렸는데 성장이 높아요. 그러면 나는 ETF 가격도 올랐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니까 지수 상승 참여율이 어느 정도인지, 옵션 매도 비중이 어느 정도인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장성을 가진 지수에 투자한 경우에 지수 상승을 더 많이 따라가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이니까. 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 월배당 ETF들이 합성형인 ETF들이 있어요. 그거는 뭐 다른 이제 월배당 ETF들 이름을 보시면 이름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습니다. <laughs> 이름을 보시면 뒤에 가로 열고 합성 네, 있는 게 있어요.
맞아요. 꼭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근데 이거 합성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용이 발생합니다. 네. 왜냐하면 스왑 계약을 체결해가지고 이제 하기 때문에 예기치 못한 비용이 조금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사안들과 말씀드리는 조건들을 다 따져봤을 때 이게 마음에 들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합성과 합성이 아닌 ETF가 있다면 합성이 아닌 ETF, 월배당 ETF를 고르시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꼭 월배당 ETF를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 월배당 ETF에 관심이 많은데 이 월배당인 거에 너무 집착하다 보면은 그 분배율에 좀 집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지수를 따라가는 내지는 내 자본 차익을 좀 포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또 주의사항으로 말씀해 주셨고 거기에 따른 다양한 상품들을 소개해 주셨기 때문에 이 방송 잘 보시고 한번 정말 나한테 딱 맞는 상품 잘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까지 김수정 매니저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